계유정난은 천사백오십삼 년인 계유년에 세조로 즉위하는 수양대군이 왕위를 찬탈하려고 세종과 문종의 고명 대신이었던 김종서와 황보인 등을 살해하고 정권을 장악한 사건입니다. 무인정사, 중종반정, 인조반정과는 달리 계유정난은 세종과 문종의 고명 대신으로 단종을 보호하는 입장에 있던 신하들을 죽이고 단종도 귀양 보냈다가 끝내 죽여 반정을 정당화할 명분이 없었습니다. 당시는 조선사회가 안정기에 접어들고 성리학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은 후라서 많은 반발에 직면하였고 세조의 정통성은 이후 조선의 기득권을 잡는 사림 세력에게 비판을 받게 됩니다. 비극은 일 차적으로는 문종이 미처 뜻을 다 펼치기도 전에 삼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승하하고 단종이 십이 세의 나이로 즉위한 사실인데 수렴청정을 할 수 있는 왕후가 없었습니다. 문종은 제이씨의 황보인, 남지 김종서 등에게 자기가 죽은 뒤 어린 왕세자를 잘 보필할 것을 부탁했고 단종 초기에는 좌의정 김종서를 중심으로 영의정 황보인, 우의정 정분 등이 권력을 쥐게 됩니다. 이들은 대부분 노신들이라 젊은 축에 속하는 이들의 불만을 사는 상황에서 왕의 숙부들은 수양대군, 안평대군 등 능력있고 야심만만한 왕자들로 만만치 않게 큰 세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종의 적차남 수양대군과 적삼남 안평대군의 세력이 가장 강성해서 사실상 왕실은 두 세력으로 양분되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김종서 등 고명 대신들은 수양대군을 견제하려고 안평대군과 금성대군을 포섭하고 이에 수양대군은 명나라의 사신으로 가서 이들의 견제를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양대군은 권람 한 명을 같이 두뇌가 되어줄 사람으로 모으기 시작했고 수족이 되어줄 홍윤성, 홍달손, 양정, 이진규, 이징석 등의 무관 등을 끌어모았는데 심지어 천민 출신인 임자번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종친 중 세종의 큰형 양녕대군과 수양대군의 동생인 임영대군, 영응대군, 신빈 김씨의 아들 계양군 등도 수양대군을 지지했고 세종의 차녀 정의공주의 남편인 연창의 안맹담도 계유정난에 참여했습니다. 종로구 재동의 이름이 계유정난에 기인한다는 설화가 있는데 재동의 옛 이름은 잿골로 많은 사람이 살해당해 거리에 피가 흥건하자 백성들이 재를 뿌려 핏자국을 지웠고 이에 잿골이라 불렸답니다.